저는 죽어 뿌려먹어요.
이번 판 이기면 자기 진짜로.
자, 자기.
어, 진짜로.
거시기 걸고.
어, 걸고 밑에 두 개까지 같이 걸고.
콜, 콜, 콜.
네.
이분들 없, 없으면서 거는 거 아니야 지금?
대신 이겨야 하고 지면 세 판 더 합니다.
세 판은 아니지. 탈주할 거야 나.
개빡게임.
여기 어렵다.
이분들 없는 거 막 걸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요즘 젊은이들은 테크노인지 뭔지 하는 것만 좋아한다. 하셀호프가 된 고전음악을 들어보라.
이게 진심으로 하는 말이라니.
어...
라라라라라.
<laughs>
헤헤헤헤헤.
요즘 따라 나 루시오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부드럽게요.
가자 금들아, 잘했어.
아니 뒤에 저 메이크업
어, 어쩜 매잖아.
잘하고 있다 너희들.
가자, 우리는 이길 수 있어.
하하하하하.
타오른다. 끝까지 살아.
어. 아,
온다.
어, 나 궁이 안 걸렸어.
아,
우리 팀 왜 다 죽었어?
아.
루시오 이속 버프 당황했어. 상대 루시오 이속 버프.
에, 백군주님 반벽 씌워주려고 했는데 하늘에 날아서 안 닿였어. <laughs> 어, 하늘에 날아버렸잖아.
같이 같이. 오케이 오케이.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니, 귤 까먹는다. 맛있는 귤.
나이스.
형님들 잘 살아봅시다.
아, 우리 라인 괴롭히지 마. 지나잖아.
피씨방 오 분 남았어요. 충전하고 와야 돼.
궁극기 있어.
오케이. 최철우님 궁 있다.
갑시다.
있어.
아,
잠깐만, 스탑, 스탑.
얼른 갔다 올게.
우리 뒤에 맥크리. 이 층에 맥크리, 이 층에 맥크리.
어, 위에, 위에 <laughs> 쌓였어. 아이고, 제압당했어.
아니, 나 미쳐졌잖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아, 죽었어.
이런 거면 뭉쳐서 한 방에 게임 끝내버립시다.
메이 시프트 없어요. 메이 시프트 없어요.
어, 나왔어요.
안돼, 지금이면.
내가 너 지킨다고 너 죽었어?
네, 저 맥크리가 죽이고 갔어.
아, 못 밀었다.
저희 같이 가야 돼요.
아이씨.
그랬잖아.
어.
형 들어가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님 궁 필수. 꼭. 루시우님 오면 가요.
뺐어요.
아, 없어.
아 이걸 못 갔네. 아 대가리.
어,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좀만 기다려요.
에이공?
기다리고 이 다음에 끝나면 바로 궁 쓰고 들어갈게요.
라인 피 없어요.
망했다.
망했다.
아, 애들 공도 안 썼는데.
다시 다시 다 같이 모여서 가자. 모여서.
리얼 한방 먼저 가지 마요.
아,
절대 네버.
지면 세판 넣어야 돼.
아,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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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루시우 여기 문에서 바로 궁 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컷.
아이 아이 씨
아, 열어줘!
이 씨발 사기꾼!
열어줘!
나 들어갈게. 내가 먼저 들어갈게. 나 들어왔다. 나 들어왔다.
순간난 새끼들 아이가!
아이가 다 지기라.
아, 절로 가. 나오지 마. 나오지 말라고.
전진 수비, 전진 수비.
절로 가. 세판 너랑 안 할 거야. 절로 가.
전진 방어.
따따따따. 아이 메 메이 메이가 이거
뒤지기.
애들 오른쪽에 또 타고 들어요.
아 타고 들어온다.
아,
아니, 거점을 먹잖아.
어쩌면 셋 둘 하나.
야, 다 잡았어.
나이스.
가자.
이겨라, 이겨라! 할 수 있다! 정주! 멋있어!
들어가 들어가 제발.
아니, 저거, 저거, 저거 됐다. 추가 시간.
야.
넌 일로 와.
아 왜 이게.
아, 망했어요! 거기에 막, 돌진하지 말고 왼쪽으로 가지. 왼쪽이 더 많은데.
절로 가. 일단 들어갈 거야, 나.
아,
일단 들어가. 그리고 생각해. 나이스.
살아버렸어.
아, 매일 맞잖아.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어. 두 명 있어.
나 피 채우고 올래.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할 수 있다! 끝난다!
아, 못 오게 맞다!
일 라운드!
윈스턴!
일 라운드!
아!
위!
이겼다, 밀었어.
소리 질러!
신났잖아.
할 수 있다.
너무 신났잖아. 아, 좋아.
이제 여기가 내 고향이다.
아이 지옥.
<laughs>
이건 지옥 파티야.
생존권 투쟁.
이겨야지 밸런스 조정 난다.
일단 들어가. 그리고 어.
무시여!
왼쪽 오른쪽 위에 위도우 같은 게 있어요.
오른쪽 위도.
이게 밥이에요? 내 수류탄은 돌멩이요. 아, 안 돼, 안 돼.
어이, 조명이가 아니었잖아. <laughs>
<laughs> 돌멩이, 씨발.
덤벼! 덤벼!
돌멩이야.
미안해! 할게.
갑자기 존나 웃겨.
으하.
야이!
잘하고 있다, 제군들.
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 아니, 신나잖아.
오른쪽으로 우르르 온다.
오케이, 오케이.
거점에서 대기, 거점에서, 거점에서 이거 이거 쌈 싸먹기
와, 너무 아프네.
아, 원.
우리.
오른쪽 전면, 오른쪽 전면.
티티티티티티 튈 수 있는 사람 튀어.
망했잖아. 진짜 망했잖아.
우리 일격에 한번 갑시다. 뭉쳐서 여기 문 앞에 서 있다가 짤짤이면 서 있다
공 있어요, 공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야, 씨커님 화염강타를 보내버리는.
저 중력자탄 오 퍼 남았어요. 삼 퍼 남았어요.
루, 루시우 궁 삼 퍼?
아니, 중력자탄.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제가 궁 던질 테니까 맞춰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윈스턴부터.
와, 라인하르트 했다, 저기.
아니, 망했잖아.
가라 제노사이드 커터!
아니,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아니, 맨날.
아, 씨커 나이스!
주로와! 비기한 원숭이 자식아!
가자. 원숭이 두 개.
우리 근데 거점은 너무 안 먹었는데?
먹을 수가 없는 걸.
싸워야 돼 이거.
죽여!
아, 죽여버려. 오른쪽 쏠죠.
어, 뭐 팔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어.
솔저 오른쪽, 솔저 오른쪽, 뒤, 뒤 자리야, 뒤 자리야, 뒤 오른쪽.
와, 저 구십구 퍼센트까지 차겠다.
나 일 대일 이겼어야 되는데 씨발 뭐 하는 게고 씨발. 빨빨빨빨빨.
아, 진짜,
와씨, 포커스 쳤어.
아우, 씨.
일단 개지읒 같은 게임이 다 있나.
구십구 퍼센트에서 멈췄어요. 아니, 아까 거점 잠깐에 먹을 수 있었는데.
카젤리아님 오셨어. 게임하다가 잠들으셨었대요.
아까 원숭이만 아니었으면 거점 먹었을 건데.
아, 죽여놨잖아.
오른쪽에 돌았었는데.
나이스 허쉬!
오른쪽 쏠죠.
천천히 천천히 지키고 있으면 돼. 우린 들어온다 들어온다. 궁 쓴다 저거. 조심 조심. 망치 끊김 끊김. 우리 쓸 수 있는 거 다.
왼쪽.
아, 겨우 죽었다.
끝났잖아.
호그만.
내가 다 잡았어!
아, 이게.
할머니!
땄다!
해냈어!
직장의 승리.
고생했다. 고생 많았다.
상대 루시우 이자 아닌가? 제 궁 한 번 쓸 때 난 네 번 쓴 것 같은데.
몰라요.
저 준피에 몇인지 알아요? 이만 사백오십 줬어요.
나 만 오천 줬지.
야,
만 오천오백.
저, 저.
아니, 동이 네 개잖아.
네, 이제 방 빼줘.
아,
뺍시다.
아이, 저절로 빠져요.
아, 이거지!
말했잖아요. 삼 연승 하면 빠진다고. 우리 삼 연승 했잖아요.
우리가 이겼어. 일단,
아, 레전더리가!
그게
아, 정말.
그리고 흰, 흰, 파, 흰.
쟁탈전도,
그죠.
흰, 흰, 파, 흰.
쟁탈전도 한 판 한 판도 일 승으로 쳤.